한 발짝 먼저 한 걸음 깊이. 안녕하세요. 괜찮은 뉴스입니다.
학생부종합에서 교과 성적에 대한 평가는 경희대뿐 아니라 모든 대학이 다 비슷하다고 보면 됩니다. 내신 성적 평가 시에 자연계열의 경우는 수학과학만 따로 평가하는지에 대한 답은 전공 적합성 관점에서 다시 평가함으로 두 번 본다고 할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전 교과 성적을 보면서 수학과학을 조금 더 세밀하게 보니까 학업 역량에서도 평가를 하고 전공 적합성에서도 평가하는 이중평가의 성격이다라고 보면 됩니다. 서류평가 시 네오르네상스는 6점 척도로 쓰는데 상대평가를 합니다. 그래서 90점 이상을 10에서 20% 정도까지 주도록 제한을 했기 때문에 매년 비슷한 성적이 나옵니다. 경쟁률이 10대1 이상이면 합격권이 서류 점수는 90점대에서 합격권이 나온다고 보면 되고 면접은 85점은 넘어서야 합격권이 형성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서류평가에서 주로 뭘 보냐고 물어보면 그냥 다 본다라고 답을 할 수 있습니다. 늘 좀 부족해 보이고 뭔가의 기록이 선생님께서 다 안 해주시는 것 같고 그런 아쉬움들이 있어서 이런 질문이 있는데 기본적으로야 미사 여구보다 대학 입장에서는 학생의 모습이 많이 보여질 때 조금 유리합니다. 대학 입장에서는 학교 프로그램을 보는 게 아니니까 학생이 주도적으로 어떻게 성장했고 공부할 수 있는 학습 태도는 어떻게 갖췄는가를 탐색하는 과정이니까 주제 발표 참여 기록들이 상대적으로 좀 잘 돼 있으면 아무래도 대학 들어와서 수학 능력이 있을 것 같다고 보고 수업과 관련된 주제 탐구 활동 쪽에서 주도성을 어떻게 보여주느냐가 중요합니다. 그리고 음악 감상, 미술 비평 같은 과목에서 의사 얘기 나오는 건 별로 재미가 없고 너무 인위적이다라고 보니 미술에서는 창의적이다, 미적 감각에 대한 얘기가 나오면 좋습니다. 창체의 경우에도 생명과학 동아리를 주로 많이 하겠지만 실험 동아리도 좋고 음악 동아리를 하기도 하고 너무 이렇게 아주 일관된다라는 것은 어쩌면 좀 인위적으로 보일 때도 있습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평가할 자료가 많이 줄었습니다. 학생 개개인이 별도로 준비했던 자료는 다 배제가 되고 학교가 주관하는 공식 활동 기록만 남다 보니 그래서 남은 자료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은 교과 성적입니다. 그런데 석차 등급으로 오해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1등급의 의미는 원점수, 평균 이수자수 등 여러 가지를 다 해석해봐야 그 학생의 진짜 실력을 볼 수 있습니다. 학업 역량에서는 교과를 정성평가한다라고 하는데 전과목을 보고요, 성적 추이도 반영합니다. 쉽지는 않지만 아무래도 1학년 때 조금 못하더라도 2, 3학년 때 잘하면 그 학생은 좋게 봐야 된다. 노력한 거에 대해서 교육적으로 인정해야 된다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일반고와 특목고는 다르잖아요. 특목고 교과가 따로 있잖아요. 전문 교과 교육과정을 얼마큼 충실하게 이수했느냐도 초점을 둡니다. 이렇게 아주 일반적으로 90점대 1등급, 80점대 2등급 이렇게 받는 경우가 일반적이잖아요.
그러나 이런 학생도 있습니다. 지구과학에 99점을 맞았는데 4등급을 받는 경우도 있어요. 앞서 찬스의 동영상으로 설명한 바 있습니다. 이 학생은 일반적인 4등급과는 동일하게 보기가 어렵다라는 거예요. 99점이 원점수이고 이수생 숫자가 65명인데 좋아하는 친구들을 모여서 이수했더니 99점이면 원점수가 높으니까 상대적으로 지구학업 역량은 우수하게 평가하게 됩니다. 이런 것들을 고려합니다. 5월 8일 기사 학업 역량 평가는 이렇게 성균관대와 경희대의 경우 참조하세요. 학업 태도는 한마디로 정리하면 자기 주도적 학습 태도가 잘 돼 있는 학생을 좋아합니다. 자기 주도적 학습 태도라 하면 결국 수행평가라든지 여러가지 활동에서 참여를 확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부능력 특기사항에 이런 내용들 과목 교과에서 배우는 역량 그리고 수업에 대한 얘기들이 기록되어야 하는데 여기 기록은 기본적으로 취지는 전공이나 인성보다는 학업 역량에 맞춰서 평가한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여전히 창의적 체험활동은 변별력은 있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개인에 대한 학생에 대한 얘기가 그나마 많이 나오기 때문인데 자기 모습을 드러내는 것이 필요하고 차별성이 있더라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학생부 종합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어쨌든 저는 학생의 개별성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자소서를 유지해야 된다고 대학들이 주장했던 이유가 아마도 이런 학생의 개개인성 때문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학생들이 뽑힐까 고민을 해보니까 기초적으로 일단 학업 역량으로 기초 소양을 좀 갖추고 있고 더해서 심화라는 단어를 이야기 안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심화 탐구, 의학 계열은 그럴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인문사회에는 확장이라는 개념이 조금 더 어울릴 수 있는데 의학 계열은 특히 의생명 관련 부분을 조금 더 열심히 공부하는 친구들이 많은 것 같아요. 평가 항목이 15개에서 10개로 바꿨습니다. 이렇게 학업 역량, 진로 역량, 공동체 역량 세 가지로 줄었는데 전공적 합성을 진로 역량으로 이름을 바꿨습니다. 평가 요소를 10개로 줄인 이유는 전형 자료가 줄어들었기 때문이기도 하고 개정 교육과정이 과목 선택이 가능하도록 하고 있잖아요. 그런 부분들을 고교 학점제 이런 걸 생각해서 미리 좀 고쳤습니다. 3개 역량 중에서 어느 부분을 키울까 놓고 고민을 하다가 최종 결론은 진로 역량을 50으로 가져왔습니다. 진로 역량이 50인 것은 발전 가능성에 있던 항목 중에 자기 주도성과 경험 다양성이 물론 전 범위로 다 갈 수 있지만 대체로 다양한 활동과 자기 주도적 경험이라는 부분들은 좋아하는 분야에서 나타날 가능성이 높잖아요. 그래서 진로 탐색 활동과 경험이라는 부분에 놓았는데 이는 기존의 입학 사정관제 초기의 모습과 흡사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비중이 생각보다는 크다. 그래서 경희대는 활동 전형이다라고 불러도 될 수 있는데 경희대 색깔은 기본적으로는 그렇다는 것이고 계열 적합성이냐 전공 적합성이냐라는 질문에 대해서 경희대는 계열 적합성보다는 전공 적합성을 많이 본다고 이해하는 것이 주도적인 활동을 많이 보기 때문에 주도적 활동은 주로 진로와 관련된 부분에서 많이 나타나더라는 거예요. 진로 역량은 자기 주도성을 보고 싶어서 평가하는 것입니다. 직업을 보자고 진로 역량을 보는 게 아니고 자기 주도성이 얼마나 있는지를 평가하는 도구로, 이게 어떤 의미냐면 좋아하는 분야를 열심히 했다면 좋아하는 분야가 바뀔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진로 탐색 활동 경험의 진로라는 개념 속에는 이번 자신이 치과의사가 되고 싶다고 했다가 한의사로 바꿨다면 진로를 바꿨다고 해도 앞서의 활동이 자기주도적이고 열심히 했다면 평가한다는 것입니다. 자기 주도적으로 1학년 때 만약 치과의사로서 열심히 노력했다면 거기에 노력한 부분들을 다 평가한다는 의미지 반드시 한의사로 맞는 활동만 일관돼야 되는 것은 아니다라는 의미예요. 결국 학생부를 읽어보면 교사 간, 과목 간, 학년 간 서로 다 연결되어 있어요. 전체 자료를 읽고 나면 이 학생의 그림이 좀 그려진다라는 거예요. 탐구력은 좀 어려운 개념이기는 하지만 탐구력은 수행평가 과정이나 발표 그런 과정 속에 대학 같은 경우 리포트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그런 과정 속에 대학에서 수학할 만한 역량을 갖추고 있느냐 그걸 확인하기 위한 과정이다라고 보면 됩니다. 과목 선택 부분이 좀 많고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경희대뿐만 아니라 5개 대학에서 소책자를 지금 공개하고 있는데 그 내용의 핵심은 중대감점 부분에 대한 것입니다. 작년에 5개 대학의 사정관 교수들을 대상으로 델파이 조사를 했습니다. 그 결과를 정리해서 발표를 했습니다. 연구 보고서가 학교 홈페이지에도 올려놓았지만 3월 20일 자 기사 자연계열 학종의 키와 3월 18일 자 기사 교과 이수 과목 대입에 어떻게 반영되나 5개 대 공동연구를 바탕으로를 보시면 됩니다. 이 부분은 위 2개의 기사로 가름합니다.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이학 계열의 학과들을 보시면 미적분은 핵심 과목으로 듣고 와야 된다. 그리고 과학 과목에서는 생명과학과 1과 2는 다 핵심 과목으로 분류를 했고요. 화학도 1은 핵심입니다. 그런데 권장 과목을 보시면 확통과 물리 이런 과목은 권장이에요. 그냥 가급적 들으면 좋겠지만 듣지 않아도 크게 문제가 없다. 이렇게 정리한 건데요. 왜냐하면 현실적으로 지금 자연계 학생들이 확통을 다 듣는 게 아니거든요. 어떤 학교에서 아예 분리시키는 경우도 있잖아요. 상황이 이렇게 다 다르기 때문에 핵심 과목은 평가할 때 핵심 과목을 듣지 않으면 불이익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권장 과목은 가급적 들었으면 좋겠다라는 뜻이지 이 부분을 의미 있게 우리가 변별력 있는 큰 요소로 활용하지는 않는다입니다. 다만 권장 과목이 여러 개 있는데 거의 다 듣지 않았다면 그러면 좀 감정이 있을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일부 미이수를 어떻게 할 거냐, 이것은 이제 숙제예요. 또 하나 고민은 학교가 개설하지 않아서 못 듣는 경우도 있고요. 학교 개설을 했음에도 듣지 않는 학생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교육과정 편제표 리스트를 통해 가지고 대학이 꼼꼼히 살펴봐야 됩니다. 그런데 지금 한계는 좀 있어요. 조금 한계는 있지만 그래서 그런 것들을 따져보고, 그런데 학교가 개설하지 않았으면 못 듣는 경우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공동교육과정으로 이수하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공동교육 과정에 같은 과목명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는 유사 과목으로 들어줄 수 있으면 좋다. 생명과학 실험이 좋아요. 고급 생명이 좋아요. 이렇게 질문하시면 둘 다 괜찮지만 생명과학 2가 없어서 못 듣는 경우에는 생명과학 실험은 위계상으로 들을 수 있지만 고급 생명은 생투를 안 들었다면 위계성으로는 맞지 않다라고 봅니다. 이것은 일부 학교에서 인위적으로 고급 생명을 장려하는 것에 대한 일종의 견제입니다. 생명과학 실험이 더 좋다라는 뜻보다는 위계성을 지켜달라는 의미가 더 강합니다. 공동교육과정과 학교 내 교육과정을 비교했을 때 교수님들 평가는 학교 내 교육과정이 더 중요하다고 판단하고 공동교육과정은 학교 교육과정을 보완하는 관점이다라고 얘기합니다. 공동교육과정의 과목은 한계가 있으니까 가능하면 학교 교육과정에서 듣고 학교가 개설하지 않아서 고급 물리학 같은 과목들을 외부에서 공동교육과정으로 이수할 수는 있다. 이렇게 정리하면 될 것 같아요. 공동교육과정 수강은 별표로 교내 미개설 과목인지를 보고서 판단합니다. 이렇게 자료 시스템으로 딱 뜨게 돼 있습니다. 핵심 과목을 이수하지 않는 경우에는 감점을 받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권장 과목에서는 일부 안 듣는 경우는 크게 문제가 없겠지만 전부를 만약에 다 안 들었다고 하면 그건 감점 처리가 좀 될 수도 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전문교과 심화교과 질문도 많이 하던데요. 일반고는 과학 2까지만 충실하게 인수하시면 평가하는데 전혀 문제가 안 됩니다. 그런데 과학 과목을 몇 과목 들을 거냐, 과학의 1, 2, 1, 2로 총 4과목 들었다라면 약간 조금 문제가 있을 수도 있어요. 너무 적게 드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이 들을 수도 있는데 과학의 8과목 중에 한 6개 또는 7개 정도 듣는 것이 좋다라고 봅니다. 그러나 과학고는 또 과학고 내에 전문 교과가 있는 거고 자사고는 심화 교과를 개설할 수 있도록 되어 있으니까 그런 것은 고교 유형별 특성에 따라서 나오는 거지 가이드라인은 없습니다. 면접 방법은 올해 큰 변화 중에 하나가 위학계열 면접도 출제 문항 면접 폐지를 했습니다. 일반 학과와 마찬가지로 서류 확인 면접만 합니다. 학교 생활기록부에 세부능력 특기사항에 실험했다고 하는데 대학원에서 배울 법한 그런 얘기를 세특에다가 써놓은 학생들이 있어요.
확인해야 되잖아요. 세부 특기사항 기록에 대해 꼼꼼히 저희가 질문할 겁니다. 창의적 체험 활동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봐도 고3 수준이 아니에요. 만약 그런 내용들이 기록돼 있다라면 진짜인지 봐야죠. 그렇죠. 그런 부분들이 바로 서류 확인 면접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읽는 뉴스에서
듣는 뉴스?
한 발짝 먼저, 한 걸음 깊이.
괜찮은 뉴스는 최선을 다하겠습니다.